와, 그럼 윤상현 의원님 뭐 내각제 세력 중에 한 분이라고 또 이야기가 나오고.
저는 내각제라는 것은 우리나라에 안 맞아요.
네.
내각제라는 거는.
아, 네.
왜냐면은 저는 뭐 정치학 옛날에 학자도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내각제라는 게 1961년 3.15 부정선거죠.
아, 네.
부정선거, 60년 3.15 부정선거 이후에 장면 내각이 들어서요.
네.
이승만 정부가 하야하죠. 대통령이 하야하고 장면 정부가 들어서는데 9개월 가요.
음, 네.
9개월 동안에 이 내각제가 무려 내각이 3번 교체돼.
음, 네.
9개월 동안에 3번 교체돼. 우리나라 토양에 맞지는 않아요.
음,
우리나라는 왕조, 그 왕의, 국왕의 전통이기 때문에 대통령제가 맞아요.
음, 음. 아,
기본적으로. 대통령제가 맞는데 대통령제 하에서 우리 헌법에 보면은 총리라고 있어요.
네. 네.
총리.
예.
총리가 장관에 대한 임명 제청권이 있어.
네.
총리가 각 부 장관을 이제 대통령한테 제청을 해요. 본인이.
네.
이게 이제 소위 말해서 총리의 권한이야.
음,
총리의 권한이 지금같이 어떤 영어로 얘기해서 죄송한데 ceremonial head of state, 명목상의 어떤 행정부의 이 총리가 아니라 실질적인 권한을 갖는 총리가 헌법에 규정돼 있어. 그러니까 내가 국무총리야.
음,
그러면 내가 장관 후보자들 직접 골라서 대통령한테 임명을 제청을 해.
네.
근데 지금은 안 그래.
아,
대통령이 그 혼자, 대통령이 그 장관들을 직접 임명을 해줘. 이게 잘못된 거야.
네.
그러니까 우리 헌법에 보면은 소위 말해서 이런 거 내각제적인 요소가 아직 살아있어.
아, 네.
살아있어. 그래서 헌법대로 하면은 총리가 직접적인 장관에 대해서 추천 권한이 있는 거예요.
네.
그걸 얘기하는 것 같고, 우리는 왕조적인 전통이 있기 때문에 어떤 대통령제로 가는 게 맞아요.
아, 네.
그래서 내각제 같은 경우는 영국이나 일본같이 국왕이나 천황이 있어서 내각이 붕괴되더라도 한국같이 내각이 붕괴돼 버리면 뻥치잖아.
음, 네. 아, 네.
네? 영국이나 일본은 내각이 붕괴되더라도 국왕이나 천황이 있어가지고 정치적 통합의 상징체가 존재해.
네.
그런데 우리나라는 그런 통합의 상징체가 없기 때문에 내각제는 우리 토양에 맞지를 않아요.
아, 네.
대통령제가 맞아. 그래서 이제 이 헌법상의 어떤 내각에 대해서 구성할 수 있는 처음 권한을 총리한테 주기 때문에 내각제적인 요소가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감사합니다.
됐어요?
네.
맞지?
감사합니다.
네.
네.